모든 균형은 아래에서 잡아야 합니다. 인체의 가장 아랫부분은 발가락이고 세상과 맞닿은 부분 또한 발가락입니다. 발가락이 변형되면 발가락 위에 있는 모든 신체는 균형을 잃고 변형되게 됩니다. 체형과 체질의 변형에는 현상과 증거가 있습니다. 신발 안쪽이나 바깥쪽이 마모되는 것과 발에 굳은 살이나 티눈이 나타나는 현상은 체형이 변형됐다는 증거입니다. 또 손발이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경우와 발이 저리거나 쥐가 나는 현상은 체질이 변했다는 증거입니다. 발가락을 바로 잡으면 인체의 균형이 바로 잡아집니다. 발가락부터 시작하여 발목, 무릎, 골반, 척추, 목, 턱까지 연쇄 교정됩니다. 발가락을 보면 우리 몸이 보입니다. 발은 우리 몸 전체를 담고 있는 몸의 요약체입니다. 발가락을 벌려주면 굽어있던 혈관과 림프, 신경이 펼쳐지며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또 펌핑 작용이 원활해지며 발끝까지 내려간 혈액이 심장까지 힘을 받아 올라옵니다. 발가락 관리법. 발가락을 펼쳐주세요. 발가락을 펼치면 발의 아치가 살아나 충격 분산 및 제거가 가능해집니다. 또 굽은 호스가 펴지는 것처럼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이로써 굳어있던 발가락이 살아나게 됩니다. 참 좋은 발가락 교정기는 타사 제품에 비해 많이 유연하기 때문에 통증이 적습니다. 황토가 들어간 참 좋은 발가락 교정기는 향균작용, 제습작용, 해독작용, 염증 제거작용 등 다양한 효과를 더불어 가지고 있습니다. 참 좋은 발가락 교정기를 착용하고 이십사 시간 생활을 하면 자연스럽게 인체가 교정이 됩니다. 특별히 어디를 갈 필요도 시간을 낼 필요도 없습니다. 참 좋은 발가락 교정기만의 장점! 의학적으로 검증된 의료기기입니다. 특수 재질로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찢어지지 않습니다. 몸에 좋은 황토를 늘 밟고 다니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참 좋은 발가락 교정기 올바른 착용 방법. 지압용 이, 삼 주 사용 후 교정용 사용 권장합니다. 교정기 착용 후 하루 한 시간 이상 걷기를 합니다. 이십사 시간 착용으로 잘 때도 착용을 권장합니다. 당뇨, 중증 환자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인증된 품질로 고객 여러분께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면 발가락이 딱 붙어버렸기 때문에 림프가 막힌 거야. 코가 많이 망가지셨어요. 그리고 소변도 보시고 나도 깨끗하게 못 비우셔요. 건망증이 막 친구하자 그러네.
네, 건망증이 심해.
<laughs> 주름이 생기셨잖아. 발가락만 열어주면 그 주름이 여기서 더디 만들어진다는 사실이에요. 형태가 완전히 비틀어지셨어. 왜냐면 얘가 이렇게 누워버리니까. 우리가 뼈 부러지면 깁스하잖아요. 그건 왜 깁스를 하죠? 제대로 잘 붙으라고. 그런데 우리 엄마 발을 제대로 만들어 드려요. 발가락 교정기가. 이를 체험해 보실 거거든요. 그러면 뭔가 발가락 사이에 지금 난생 처음으로 뭘 끼셨잖아요. 그럼 성가시겠어요? 안 성가시겠어요? 뭔가 걸그적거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느낌을 한번 발가락, 발가락의 느낌을 어머니가 기억하시는 거예요. 느낌 성가시지 않지요? 뭔가만 끼어 있는 것 같지 아주 나쁘지 거스르지는 않으시죠? 더, 더 세게. 더 세게. 힘이 이제 안 올라와요. 하나, 둘, 셋. <gasps> 굉장히 힘 세셔. 더 힘 올라오죠? 놓으세요. <laughs> 제가 못 이겼어요. 왜냐면 조금 아까는 발가락을 열 개를 만들어 드렸잖아. 얘가 딱 끼니까 열 개가 됐잖아. 다시 빼버리니까 한 개가 된 거야. 하나, 두 개밖에 없어. 엄마의 힘이 아까 그 열 개를 꼈을 때 힘이야. 근데 요것이 어머니를 회복하고 젊음을 지켜주고 건강하게 해주는 거야.